안녕하세요, 잉규유. 충남대학교 주변과 안에 있는 싱글을 타러 왔어요. 여기는 또 처음 타보네요.
이쪽에 이런 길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쭉 가봐. 대나무 좋네요.
좀 없어지겠네.
너 여기 들어오는 길은 알았어. 이제 올라가 보자고.
은행 냄새가 엄청나.
여기가 뭐 약초원이라는데?
응, 농대 정신 약초원인가 봐.
근데 약초원도 있네요. 아니, 일로 올라와야 되겠구만. 하여튼 궁금했어. 자, 으쌰. 아이고, 뿌리가 이렇게 그냥. 이쪽도 내가 싱글이 있을 줄 알았지. 자, 충남대학교 안에 있는 충대산 싱글을 타러 와시오. 절로 올라와야 되겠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다시 와봐. 일로 오면 돼, 일로, 일로, 일로. 예, 내가 내려온 대로. 예. 근데 골라야 된다. 저, 골라. 쉬어. 위에로 미션 어필이 많이요. 아, 뿌리가 많아, 여기. 에? 여기 있네. 해봐봐. 자. 후. 됐어. 자. 됐어, 됐어. 아, 좋아. 됐어.
아, 여기다.
여기 처음 오는데? 처음 오는 데라고. 아, 여기가 어디야? 사회과학대? 저 위에 또 산 있잖아. 어, 올라가. 그대로 치고 올라가. 좌측, 좌측. 아, 높았다. 높다. 아, 충대 사회과학대. 아, 두 번째 싱글 타는 거예요?
여기 저번에 우리 쳤던 데 아니지?
아니야.
이제 S자로 탈 수 있겠다. S자로. 충남대학교 S자 코스. 아, 싱글길 좋다. 아, 좌측 있는데 좌측. 여긴 어디야? 오른쪽. 가봐. 좋아. 야, 있어, 있어. 그렇지. 놓칠 리가 없지. 자, 알았어. 오, 좋아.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어디야? 아, 입구네. 이제 저거 타러 가야지, 이제.
저번에 탔던데?
천문대. 좌측. 농업생명과학대학 가는 길입니다. 농과대 가는 길이네, 농과대. 지난번에는 여기 야간에 타가지고 어디 가든지 잘 몰랐어요. 예. 여기서 어렵네, 여기서. 어. 어. 아.
된다. 그때는 깜깜해서 잘 몰랐지. 그러니까 길이 좋네. 자, 지금 충대 안에서만 7.9km 지금 돌고 있죠. 10km 나오겠는데요. 농과대 가는 길이래요. 이 좌측 한번 올라갔다 올까? 여기가 과학대학이네. 220m. 아, 아니다, 아니다. 가. 내려가는 거야. 요! <laughs> 오! 대박! 대박 사건. 오른쪽. 왼쪽. 야야. 다 올라가 놓고. 다시 와. 따다닥! 다시. 무조건 들이대, 들이대. 따다닥. 그렇지. 됐다. 더 당겨지. Sitting, sitting. 아, 다시. 엉덩이 살짝 들고 댄싱 쳐봐. 그것만 터득하면 너 아무 문제 없거든. 다시 해야. 아이고야. 자, 다시 한 번 더.
뭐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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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에 코 더 거려야 돼, 엉덩이. 쫙 더. 들이밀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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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번 더. 그렇지. 됐다. 한 번 더. 밟어. 그렇지. 그래. 더 밟어. 오케이. 자, 8km 지점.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좌측으로. 내 지난번에 저랬잖아. 봐봐, 에? 봐봐, 나와봐.
잠깐만. 네가 자꾸 가라.
이렇게 가야지. 여길 타면 돼. 이 나무도 타야지. 좌측으로 내려가 봐.
알지?
고맙습니다. 여기, 거기 가는 길.
오, 여기 되게 높다.
가, 가. 다 가, 다 가.
일로 가야지. 일로 가서 이렇게 내려와도 돼. 길은 아주 잘 나 있어요. 쉬어야 된다. 이야, 많이 늘었다. 샥이 다 받쳐줘. 그냥 힘으로 밟기만 하는 건데 나는. 해봐야 돼, 해봐야 돼, 무조건. 오, 좋다. 이것도 들이대. 이렇게 들이대보는 거야. 좌측. 예, 저녁에 여기서 천문대 쪽으로 가는 길 찾았었는데.
이게 왼쪽으로.
그렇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쁘다.
내려. 이거 왼쪽으로 가.
아까 일로 내려왔어, 우리. 오른쪽으로 내려왔다고. 그렇지, 그렇지. 천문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서 좌측으로 올라가면 돼, 다시. 좌회전.
어디 가야?
하려.
또 다녔는데.
하려. 시민천문대. 아, 천문대 가는 길이. 아이고야. 우. 아이고. 알았어. 좋아, 좋아. 아이고. 그렇지. 시민천문대. 아씨. 하나 돌아. 아, 턴. 떨어지려고 하니까 이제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네요. 꽃도 시렸고, 찬바람이 불고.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좌측으로 도전하는 게 낫지. 오른쪽으로 가려면 오른쪽으로 가고. 너 오른쪽으로 가라.
빨리 가는 법, 파워. 와이씨. 힘주면 그렇게 올라간다니까? 이게 뭔 소리냐? 아, 11km 다시. 좌회전. 아까 오른쪽에서 왔어. 궁동으로 내려간다. 그래야 그림이 나와. 아. 와. 와, 대박. 대박 사건. 우와. 대박 사건. 이렇게 와도 되고, 그냥 치고 올라와도 되고. 자, 날이 저물러 가고 있어. 날이 저물어 가고 있다고. 어우, 잘 타네. 많이 늘었다. 허허. 자, 궁동 방향으로 가고 있죠. 자, 마지막 다운. 아, 햇살. 그치? 아, good shot. 사, 사. 이렇게.
아, 잘 내려왔어. 야, 12.3km다.
터진 것 같아, 뭔가. 베어링은 문제가 있다 그랬거든. 아예 붙어졌나, 안에가?
예, 가봐야 되겠다. 자, 충남대학교 싱글 12.4km 잘 타고 이제 내려가네요. 우회전. 농업생명과학대학.